22장 226년 3월 9일 8시 12분. 잠을 못 자겠어. 토머스가 테리사에게 말했다. 삽입장치를 이용한 텔레파시 통신을 익힌 지 1년 가까이 지났다. 저녁 8시밖에 안 됐으니까 그렇지. 마지막으로 널 봤을 때 70 먹은 할아버지도 아니었는데 무슨 초저녁부터 잠타령이야. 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거든. 아니면 이 잘생긴 얼굴을 어떻게 유지하겠어? 테리사는 콧방귀를 뀌었다. 그 소리는 테리사가 처음 텔레파시로 말을 걸었을 때 들린 위잉 소리와 비슷했다. 그래, 어쩐지 널 볼 때마다 황홀하더라. 네가 언제? 내 말이. 그리고 한참 침묵이 흘렀다. 텔레파시를 이용한 소통의 좋은 점은 둘 다 아무 말 안 하고 있어도 정신적 연결 덕분에 서로의 존재를 느낄 수 있다는 점이었다. 수개월간의 연습 끝에 토머스는 마치 한 방에 있는 것처럼 테리사를 느끼게 되었다. 그는 밤마다 테리사와의 텔레파시 소통을 기다렸고 낮에 한가할 때에도 그녀와의 대화를 그리워했다. 어쩌다 여유 시간이 조금이라도 날 때면 줄곧 그랬다. 계획은 어떻게 되어 가고 있어? 토머스는 테리사가 짜증낼 줄 알면서도 굳이 물었다. 벌써 몇 주째 밤마다 같은 걸 묻고 있었는데 그 질문을 할 때마다 테리사가 짜증을 내는 게 재미있었다. 그런데 이번에는 테리사가 짜증 없이 선선히 대답했다. 방법을 알아냈어. 토머스는 벌떡 일어나 앉았다. 정말? 아니, 뻥이야. 충분한 수면이나 취하셔. 토머스는 눈을 위로 굴렸다. 이런 반응까지도 테리사가 감지했다는 걸 느낄 수 있었다. 토머스와 테리사의 방문은 잠겨 있지 않았지만 토머스는 사악이 그들을 감시하고 있음을 느꼈다. 밤 외출 사건의 여파가 아직 가시지 않았다. 외출을 나갔던 날 밤 이후 토머스와 테리사는 친구들을 만나려고 몇 번 몰래 방을 나서려고 했지만 그럴 때마다 경비원이 나타나 친절하지만 단호하게 방으로 들어가 다 너희를 위해서야 라고 말하곤 했다. 사악은 늘 뭐든 너희를 위해서라는 핑계를 댔다. 사악의 요리사는 고급 요리 전문가가 아닌 게 분명했다. 토머스는 사악에서 제공하는 음식에 별로 기대를 하지 않았다. 사악은 질보다 양을 중요시하는 것 같았는데 그런 면에서 토머스는 그럭저럭 만족스러웠다. 몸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서 그는 늘 배가 고팠다. 하지만 곧 음식보다 더 신나는 걸 경험할 수 있을 터였다. 테리사는 컴퓨터와 정보 시스템에 관해 점점 더 많은 지식을 쌓아가고 있었다. 요즘 들어 테리사와 토머스는 공부 방향이 달라졌고 각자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을 배우고 있었다.
테리사가 듣기로 미로의 물리적 형태 구성이 거의 완성되었기 때문에 조만간 사학이 가짜 하늘을 프로그래밍하고 착시 시스템을 테스트하는 등의 작업을 진행하면서 아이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게 될 것이라고 했다. 토머스와 테리사는 에어리스와 레이철을 아직 만나보지 못했는데 그 두 아이도 작업 스케줄에 맞춰 일을 하게 될 모양이었다. 테리사는 컴퓨터 시스템 방면에 소질이 있어 주로 그쪽으로 공부를 하고 있었다. 그리고 테리사의 재능은 사학이 파악한 것보다 뛰어났다. 훨씬. 어느 날 아침 테리사가 곤히 잠든 토머스를 깨웠다. 할 수 있어. 토머스는 굳이 무슨 뜻이냐고 묻지 않고 몽롱한 상태로 눈만 비볐다. 묻지 않아도 테리사가 곧 말해줄 것이다. 테리사는 늘 그런 식이었다. 내가 보안 카메라 시스템을 손바닥 들여다보듯 훤히 꿰고 있거든. 이미 녹화된 화면이 밤사이 반복 재생되도록 설정해놨어. 나중에 뒤로 돌려서 우리 모습이 나온 부분을 삭제하면 돼. 준비 다 됐어. 단번에 잠이 깼다. 흥분되고 신이 나서 웃음이 나올 것 같았다. 한편으로는 죽을 만큼 겁이 나기도 했다. 지난번 외출했다가 발각됐을 때 광인굴에서 받은 벌이 아직 토머스의 뇌리에 남아있었다. 하지만 오랫동안 친구들을 만나지 못한 터라 지금은 뭐든 시도해볼 용기가 났다. 정말 잡히지 않을까? 안 잡혀. 경비원들이 어디 배치돼 있는지도 파악해뒀어. 나머지 사학 직원들은 잠들어 있을 거야. 밤이라 조명이 어두워서 이미 녹화된 화면이 재생되고 있다는 걸 알아챌 사람도 없어. 우린 무사할 거야. 100% 확신해? 99%. 그 정도면 충분하네. 오늘 밤에 탐색 나가자. 자정이 지나 테리사가 다시 말을 걸었다. 20초 안에 네 방문 열어. 최대한 빨리 네 방으로 건너갈게. 토머스는 하라는 대로 했고 30초 안 돼 테리사가 그의 방으로 들어왔다. 사학 직원 외에 누가 그의 방에 들어온 건 처음이었다. 토머스는 테리사를 끌어당겨 안았다. 품에서 놓으면 그녀가 사라질 것 같아 바짝 끌어안았다. 테리사뿐만 아니라 토머스도 자신의 그런 행동에 놀랐다. 다행히 테리사도 그를 꼭 안아주었다. 아, 너를 이렇게 보니까 정말 좋다. 토머스는 습관처럼 머릿속으로 말했다. 테리사는 그를 꼭 안아주는 것으로 대답을 대신했다. 마침내 그들은 아쉬워하며 서로를 품에서 놓았다. 토머스는 침대에, 테리사는 그의 책상 앞 의자에 앉았다. 녹화된 화면이 제대로 반복 재생되고 있는지 몇 분 동안 확인해보자.
테리사는 기대에 찬 미소를 지으며 소리내어 말했다. 이토록 기운차고 흥분한 테레사의 모습은 처음 보았다. 경비원들에게 붙잡히면 어떻게 하지? 토마스는 입으로 소리를 내 대화할 수 있어 마음이 편했다. 우리 앞길이 막힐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내 말은 우리가 미로 작업을 돕기로 했잖아. 마음대로 또 나갔다가 그 작업을 못하게 될 수도 있는데 굳이 그런 위험 부담을 져야 할까? 작업할 기회를 빼앗기면 어떻게 해? 토머스는 본인이 말하면서도 왜 그걸 신경 쓰는지 알 수 없었다. 테리사는 눈을 위로 굴리며 어이없어했다. 밖에 나가 탐색하기로 한 이상 번복은 없었다. 몇 분간 조용히 입을 다물고 있던 테리사가 텔레파시로 말했다. 나가자. 만일에 대비해서 대화는 텔레파시로만 하기로 해. 아직까지 별일 없는 걸 보면 녹화된 화면이 잘 재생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소리내서 말하면 누가 들을 수도 있어. 친구들을 만나면 그때 소리내서 나지막하게 얘기하자. 어때? 좋은 생각이야. 그들은 방문을 열고 복도 좌우를 살핀 후 밖으로 나갔다. 테리사가 말했다. 내가 시간을 다 확인했어. 다음 구역으로 이동하자고 말하면 잔말 말고 따라와. 녹화된 화면 재생이 끝날 때까지 문구석대고 있다가는 누가 우릴 볼 수도 있어. 토머스는 고개를 끄덕였다. 테리사와 함께 복도를 달리자 흥분으로 가슴이 벅차올랐다. 그들은 복도 모퉁이를 돌았고 승강기를 타고 이동한 후 복도를 이리저리 몇 번 더 돌았다. 모퉁이를 돌아 나갈 때마다 걸음을 멈추고 복도에 누가 있는지 꼼꼼히 살폈다. 그들은 먼저 나 그룹이 머무는 구역에 들어갔다. 에어리스와 레이첼을 만나기 위해서였다. 그들이 쓰는 방에도 토머스와 테리사의 방처럼 명판이 붙어 있었다. 테리사가 에어리스의 방문을 두드렸지만 대답이 없었다. 레이첼의 방문을 두드려도 마찬가지였다. 테리사가 그들만의 특별한 대화 수단으로 말했다. 잠귀가 어둡거나 엄청 말 잘 듣는 애들인가 봐. 아니면 우리처럼 벌써 규칙을 깨고 나와 돌아다니고 있거나. 토머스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럼 뉴트와 다른 아이들을 만나러 가볼까? 테리사가 고개를 끄덕이자 토머스는 앞장서서 복도를 지나 계단을 올라갔다. 밤이라 조명이 어둑했다. 테리사는 보안 카메라에 미리 설정해 놓은 화면 재생 패턴에 맞춰 가장 알맞은 이동 경로를 계산했고 여기서 멈춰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지 알려주었다.
마침내 마지막 모퉁이를 돌아 가 그룹이 머무는 구역에 들어서던 그들은 놀라 걸음을 멈췄다. 토머스는 숨을 훅 들이마셨다. 복도에 어린 남자아이가 있었다. 7, 8살쯤 돼 보였고 약간 통통한 편이었다. 아이는 두 팔로 두 무릎을 감싼 채 벽에 등을 대고 앉아 있었다. 얼굴은 눈물 범벅이었다. 아이는 토머스와 테리사를 보더니 얼굴이 하얗게 질려 벌떡 일어섰다. 잘못했어. 제발 이러지 마. 토머스는 천천히 다가가 아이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안심시켰다. 괜찮아. 우린 너랑 같은 처지야. 걱정할 것 없어. 이름이 뭐니? 테리사가 아이에게 물었다. 오늘의 계획이 자칫 틀어지게 생겼지만 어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데다 겁에 질린 아이를 이대로 두고 갈 수는 없었다. 아이는 눈물을 한 차례 쏟고는 흐느껴 울며 대답했다. 그들이 내 이름을 찰스라고 지었어. 토머스는 고개를 저었다. 그 이름 별로인데 이제부터 너를 척이라고 부를게.